말입니다. 곧 비밀로 감춰져 있다는 거죠. 저는 오늘 사람들의 이 비밀이 모두 걷어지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신약에서 말합니다. 집사는 어떤 자들이라고요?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 저는 믿음의 비밀을 알고 더하여 그것을 소유한 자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뭘 알지 못했느냐라고 말합니다. 40장 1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죠. 너희는 위로하라. 그럼 뭘 위로하냐면요, 2절에 보면은 그리고 그것에 대하여 외치라라고 말하는데 뭘 외쳐야 되냐면 복역의 때가 끝났다. 복역이 뭐예요? 복역이 뭐예요? 죄로 인하여 우리가 뭔가 대가를 지불하는 때죠. 어떤 사람은 서울구치소에 있을 수도 있고요. 그죠? 안양교도소에 있을 수도 있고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요, 애굽의 종될 때, 그리고 어디에? 바벨론의 포로 되어질 때, 몇 년간? 70년간이에요. 근데 그때가 이제 우리도 뭐한다? 이제는 이 세상 임금에게 묶여있던 때가 뭐였다? 끝났다고 말합니다. 죄도 악도 주님에 의해 뭐였다? 사해졌다. 근데 너희가 어찌하여 이걸 아직도 알지 못하느냐. 이것은요, 우리가 무엇으로 바뀌어졌다? 하나님의 자녀 되어졌다는 거니까. 하나님의 백성 되어졌다는 얘기고. 다시 한번 말합니다. 자녀는요, 닮아요. 유대인도 이쁘잖아요. 그죠? 아들도 이뻐요. 딸은 없어. 딸 있으면 더 이뻤을지 모릅니다. 딸은 없어요. 근데 그 아이들이 엄마를 닮아요. 아버지도 닮아요. 저는 오늘도 우리 사랑분들이 정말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면 그 아버지에 내가 뭘 닮았냐는 얘기예요. 내 형상으로 내가 너희를 창조했다라고 말하는데 어떤 형상, 어떤 힘, 어떤 능력을 갖고 있는가. 다시 말합니다. 오늘 사랑분들이 그 아버지를 내가 무엇으로 아느냐? 이레 하나님, 예비하시는 하나님, 여호와니시 나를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 이 정도로만 알지 마세요. 그 하나님은요, 다시 말합니다. 창조의 하나님입니다. 없는 것을 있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두 번째는요, 구원은요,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뭐가 있어야 돼? 구원이 된다고요? 구원시키려면 힘이 있어야 돼요. 뺏어와야 되거든요. 하나님은 그 바로의 압지에 있던 자를 건져냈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 얘기는 바로보다 누가 힘이 있다? 여호와 하나님 힘이 있잖아요. 애굽의 신들보다 여호와가 힘이 있잖아요.
오늘 그 힘을 아버지가 있다면 그 힘, 이게 내가 뭐 할 수 있어야 돼요? 전이받을 수 있는 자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주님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누구냐? 우리 백조가 알을 어떻게 해서 떨어뜨렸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거위 틈에서 자라잖아요. 그죠? 백조가 생긴 게 참 거위들이 볼 때는 이상하게 생겼어요. 오늘 사람들이 우리를 향해 주님 말합니다. 너희는 독수리다. 독수리는요, 개보다도 빨리 뛰지도 못해요. 근데 빨리 뛰려고 해보세요. 제대로 돼요. 오늘 사람들이요, 독수리가 독수리 되기 위해서는요, 날개를 치고 창공에 올라갈 때 독수리는 독수리로서의 모습을 갖출 수 있게 되고, 그럴 때 하늘의 제왕이 되어질 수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합니다. 오늘 이것을 저는 우리 성도님들의 약속으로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29절에 보면 말합니다. 피곤한 자에게 뭘 주겠다고요? 능력을 주겠다. 인생 삶에 피곤합니까? 지칩니까? 오늘 땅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을 소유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모세는 말합니다. 내 일생 70에 80, 강거라면 80. 근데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니 그는 하나님을 도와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로 바뀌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엘리야 하늘에 불을 내릴 때 하나님인가 바알인가 흔들리고 있던 백성들을 하나님 편으로 옮겨놓을 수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지죠. 또한 무능한 자에게 뭘 준다고요? 힘을 주겠다라고 말합니다. 무능력 속에서 낙심됩니까? 정말 내가 무능력함 때문에 다른 사람보다 지혜도 없고 다른 사람보다 어떤 힘도 없고, 오늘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뭐 주겠다고요? 힘 주겠다라고 말합니다. 어떤 자에게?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이 능력과 이 힘이 있으니 그들이 어떤다고요? 날개 치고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날개 있다고 다 나는 게 아니에요. 날개에 뭐가 있을 때? 힘이 있을 때 날 수 있는 거죠. 날 수 있는 능력이 있을 때 날 수 있는 거죠. 저는 이 12월에 한번 내가 어떤 정체인가를 한번 정체를 알기를 바랍니다.
또한 나의 아버지가 어떤 분인가를 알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의 능력을 사용하십시오. 그러므로 독수리 날개치고 올라간 같은 새 힘, 새 능력을 사랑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또 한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